안녕하십니까, 긴개미입니다. 네, 오늘은 한 22,000원 정도 손실이 났는데, 제가 누누이 좀 썸네일이나 제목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단타만 안 하면 저는 수익이 나거든요. 근데 이게 가끔 이렇게 단타를 하고 싶은 욕망이 가끔, 제가 한 달을 되게 열심히 참았는데 가끔 한 번씩 튀어나옵니다. 이러면 안 되는데, 그래서 오늘 사실 손실의 거의 100%는 단타였다. 예. 일단 제가 단타로 들어간 게 이거는 당연히 한 주 들어간 거니까 빼고, 제가 요거를 단타로 들어갔는데, 사실 들어갔다고 보기, 그러니까 저는 이거를 싱크비랑 같이 보고 있었는데, 인스코비가 뭔가 제약 관련주고 요즘 약간 테마가 제약주가 강하고 지수도 안 좋고 하니까 올라갈 게 제약인데, 얘가 한 18%, 19%에 놀았는데 과거에도 한 3시쯤 상한가를 간 게 보여서 샀다가 안 갈 것 같아서 팔았는데 요게 14,000원. 그러니까 단타로 들어간 거 14,000원. 빼면 5,000원 남죠. 나머지 5,000원은 라이콤입니다. 여기서 단타로 먹고 이게 눌릴 때 팔고 눌릴 때 팔고 요거를 많이 했어요. 근데 제가 옛날에 데이 트레이딩 많이 할 때 요거 좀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거의 결말은 결국 손실이다. 그렇습니다. 이거의 결말은 손실이고요. 어쨌든 이렇게 매매를 했는데, 사실은 여기서 이거 올라가는 거 보고 보내줬어요. 근데 보내줬는데 내려올 때 저는 내려올 때 더 뭔가 매수를 못 참겠더라고요. 근데 제가 저번 달 한 달 동안 계속 데이 트레이딩 참으면서 매매를 했는데 오늘 그냥 하루 그냥 살짝만 해보자라는 아니란 생각 때문에 손실이 좀 났던 것 같습니다. 근데 다행히도 저는 이제 크게 하진 않기 때문에 지금 어쨌든 제가 준비가 된 것도 아니고 실력이 다듬어진 것도 아닌데 큰 돈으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지, 만약에 큰 돈으로 했다면 굉장히 많은 스트레스를 받았을 것 같습니다. 제가 스윙으로 들고 갔던 게 제일일렉트릭. 요거는 제 스타일대로 종가에 샀고요. 사서 올라갈 때 안 팔았어요. 좀 기다려 볼까 하다가 추세가 꺾였길래 조금 팔고 좀 한 15% 정리하고 더 꺾였길래 한 8%, 10% 정리하고 조금씩 이렇게 정리해 나가다가 한 주 정리했고요. 그리고 슈팅을 줄 때 제가 이때 또 밖에 있었는데 걸어 놓고 갔어요. 걸어 놓고 와서 체결 조금 되고 또 추세 꺾일 것 같아서 조금 더 팔고 이렇게 해서 비중을 좀 줄였어요. 줄여서 사실은 제가 더 샀습니다. 마지막에. 그러니까 저는 이런 식으로 해서 비중을 이제 슈팅을 주고 추세가 안 꺾이면 계속 들고 가는데, 슈팅을 주고 추세가 꺾이거나 어느 정도 이런 식으로 파동을 칠 때 물량을 조금은 정리를 해서 리스크 관리를 하는 편이라서, 그래서 저는 딱히 주식을 수익을 보는 게임이 아니라 손실을 방어하면 수익은 당연히 저절로 쌓이는 게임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번 달도 이렇게 수익이 났고요. 단기 스윙으로 해서. 그래서 이런 식으로 했고, 제 종가배팅 일단 요거를 제 걸 따라 사실 분들은 사셔도 되는데 손실은 책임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원준이라는 종목도 제가 사서 여기서 좀 매도하고 슈팅 줄 때 눌렸을 때 요거는 좀 느낌이 싸하다 해서 좀 팔았고요. 더 팔았고, 또 요거는 슈팅을 줄 것 같아서 좀 샀어요. 사실은 이 종목에 대해서 제가 엄청 잘 아는 건 아닌데 이거는 약간 단타가 아니라 그냥 비중을 더 넣자. 이거는 스윙의 관점으로 샀기 때문에. 근데 쭉쭉쭉 가줄 줄 알았는데 못 가서 그냥 본전에 다시 팔고, 그리고 종가배팅 개념으로 다시 샀습니다. 네, 다시 샀고, 그래서 거의 지금 얘는 본전입니다. 사실 이런 식으로 파동을 쳐서 갔지만 거의 본전이고, 그래서 오늘은 사실 요거 5,700원이랑 두 개 합치면 22,000원 정도 되네요. 네, 요거 빼면 거의 손실이 없다고 보면 되는데, 조금 아쉽긴 하죠. 근데 제가 이거를 못 참은 결과, 요것도 못 참은 결과이기 때문에 받아들이고 또 한번 깨닫습니다. 아, 역시 데이트레이딩은 나와 맞지 않는다. 누군가는 되게 잘하겠지만 저와는 맞지 않고 저는 다른 매매가 좀 더 잘 맞고 잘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 번 더 깨달아서 완전 럭키비키입니다. 2만 원에 깨달았다면 럭키비키고, 어차피 벌어놓은 수익이 조금 있기 때문에, 그나마 좀 멘탈도 괜찮아서 금요일을 잘 마무리했네요. 제가 금요일 증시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갑자기 하락을 해서 오히려 이럴 때가 기회가 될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긴개미였습니다.